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지금 좀 시끄러운 카페에 나와 있어서 아마 제 목소리가 다 잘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다만 이제 일을 계속 해야 되고, 요셉 학생 같은 경우에 지금 오형식 문장으로 넘어가는 거를 좀 해줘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걸 위해서 마지막에 이제 표 만들 거를 윈도우 컴퓨터로 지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사용하는 도킹 스테이션이 약간 고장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윈도우 컴퓨터를 바로 연결할 수가 없어서 결국 맥북으로 해서 보내주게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 제가 정리해서 보내주는 게 아마 전부 다 깔끔하게 들어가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다 싶으면 표를 개선해서 쓰셔도 됩니다. 되는데 음, 일단 이거를 제가 최대한 만들도록 할게요. 오늘 중으로 완성해서 보내면은 딱 내일 정도나 내지는 오늘부터 숙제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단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써서 줄까 생각 중이긴 한데 이걸 써서 주기도 쉽지가 않네요. 왜냐면은 얘네들을 갖다가 이걸 여기로 복사해서 넣는 거는 가능은 할 텐데 파일이 워낙 커지겠지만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한 팔십 개밖에 안 나왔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금 어? 이거 팔십 개밖에 안 되네요. 내가 찾는 게 이게 아닌데 그럼? 여기에서 이제 한 오천오십 개 정도의 단어가 있는데 이걸 갖다가 여기다가 다 때려 넣는다라고 치면은, 치면은 그러면은 학생이 직접적으로 표에 있는 거를 다 보고 나서 숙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전체를 다 때려 넣고 나왔죠.
뺄 거 하나만 싹 빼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가 다 나왔어요, 대충. 그래서 여기에 있는 표에서 이렇게 해서 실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단어들 위주로 넣었고요. 그걸 그대로 이용하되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영작표에다가 넣어서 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어들도 싹 다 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이고, 넣어야겠다. 이게 이제 템플릿이 되는 거죠. 하, 디폴트를 이렇게 잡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샘플을 이쪽에다 넣어줬고, 학생이 해야 될 거는 얘네들 복사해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애들을 싹 다 복사한다고 칠 때 여기가 되겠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색상을 없이 쓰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넣어야 될 단어들이 바뀌는 거예요. 이제 본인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것들 보면은 오형식에 대한 딱딱 정해진 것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얘네는 빼야겠죠. 삼, 사, 오도 마찬가지. 얘네 해석도 다 빼야 되고. 표가 단, 좀 어지럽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보내려고 합니다. 지금 이게 제가 만드는 단계라서 약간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학생이 하면 무조건 좋을 만한 것이니까 믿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봅시다. 계속 정리를 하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안내 피디에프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할 게 적지 않겠네요. 단어를 여기다 넣고 이렇게 하자. 삼, 사, 오 형식. 그 다음에 여기가 아, 이렇게 됐구나. 내가 잘못 들어갔네. 그럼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래서 얘네들은 사실상 여기 오형식 표에 맞아 떨어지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방금 전에 여기 나왔던 걸 보면은 삼형식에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서는 해석 방식 쪽으로 나와 있는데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 그 다음에 얘는 제가 볼 때는 일도 괜찮을 것 같고, 영작으로 친다면 이제 여기에 단어가 하나씩 들어가면 돼요. 누가죠? 그래서 이 부분에 영작을 하나씩 넣으면 된다. 쓸 단어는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요거랑 맞아 떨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표랑 음. 예를 들어 이렇게 가자. 일형식부터 간다고 치고 요렇게 간다고 치면은 그러면은 단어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죠? 여기에 맞춰서 영작을 해라 라고 하면은 얘가 영작이 일로 가면 되는 거고, 이게 더 학생한테 쉬울 것 같네요. 품사가 일로 가고 요소라고 돼 있지만 요소긴 하고 문장 성분이라고도 하는데 요소라고 쓸게요. 저는 이건 부르는 방식이 좀 있기 때문에 다 틀리지 않습니다. 영작은 이쪽으로 가자. 그래서 얘네들은 빠지고 여기에 이제 영작이 이 세 개에 맞춰서 나오면 되는 거다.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일로 가면 되고, 이렇게 똑같은 형식으로 그 다음에 일부터 오까지 하나씩 움직이면서 하는 걸 연습을 할 거니까 이 형식에서도 가져다가 쓰겠습니다. 이 형식이고, 그 다음에 얘는 빼고 얘도 빼고, 됐죠? 그리고 이제 삼형식으로 가는데 이렇게 해서 비울 거 싹 다 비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형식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오형식 쪽 만들어주고 나왔죠. 이게 이제 학생이 해야 될 부분인데 이거를 템플릿 삼아서 저 위에다가 넣고 한번 제가 채우는 거 보여주고 그런 부분들을 조금 안내로 안내하도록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긴 아예 삭제를 해도 될 것 같고 됐고요. 딱 이만큼에서만 놀 거니까 어차피. 그래서 이 부분까지를 템플릿으로 삼아서 학생이 보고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다루자면은 예를 들어 이제 우선순위 단어로 가면은 the가 나오잖아요. 일단 the부터 할게요. 그러면은 이런 단어를 쓴다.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the를 쓴다면은 일형식이니까 누가 뭐 해고, 어 잠깐, 뭔가 잘못된 게 있는데 잘못됐네. 누가 뭐 해 뭐를인데 잘못된 게 있네요. 확실히 삼형식이잖아. 뭐를이 없어야지. 여기서 한번 다시 다듬고 가는 게 맞겠네요. 누가 뭐 해까지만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틀렸네. 그럼 표 자체가 아닌데? 맞는데? 뭐가 틀렸지?
맞아요, 이거는. 맞는데 여기에 좀 이런 것들을 좀 글씨체를 변경을 하거나 내지는 뭐 이렇게 진하게 만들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 얘네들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 들어갈 것만 하나씩 넣어주면 되거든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여기에다가 하나씩 넣자. 예를 들어 the를 넣는단 말이에요. 아, 마음에 안 드네. 되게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얘네들 색깔을 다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구분을 시켜야 되지? 얘네들을 색깔만 이렇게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들어가는 애들을 여긴 해석이지. 단어이고 여긴 해석이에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다 넣었을 때 아니지. 해석이 여기 나오고 해석이 여기 나와야 되고 아니지, 문장이 여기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해석이 여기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 또한 이렇게 굵은 글씨로 쓸 거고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이게 일형식이거든요. 그래서 해석을 쓴다 하면은 여기다 넣을 게 아니지. 여기다 넣어야죠. The friend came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했을 때 문장으로는 the friend, 아, 문장이 굳이 올 필요가 없지. 해석만 있으면 되지, 그지? 왜냐면 문장은 여기 있으니까. 그럼 해석은 그 친구는 왔다 이렇게 된다. 그렇다면 이 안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이 다 뭔가 다른 모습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텍스트에서 고쳐놓도록 할게요. 색깔을 바꾸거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에서 중요한 게 동사 부분 있죠. 여기 얘네들은 전부 다 빨간색으로 바꿀 거예요. 텍스트를. 동사는 다 빨간색이 맞아요. 그래서 이 항에 들어가는 모든 애들은 전부 다 빨간색으로 바꿔줘야 돼요. 텍스트를. 이렇게. 그리고 주어 자리에 들어간 애들은 전부 다 파란색이 돼야 된다. 이런 것들이 지금 색깔이 먹여져서 학습되는 게 중요해요. 나중에 아마 이 이유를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쓰면은 어찌 됐건 이렇게 나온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 학생이 자기가 숙제한 거를 구분점을 어떻게 줄 거야? 글씨체를 바꿀까? 이렇게 한다고 해도 제가 볼 때 이거 전체를 이렇게 해가지고 밑줄로 하나를 좀 해줄게요. 이렇게까지. 그래서 이거를 서식을 복사할 수는 없고, 됐지? 이렇게 해서 얘의 서식을 갖다가 서식 복사를 해야겠다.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가 더 넣고 여기에 여기까지 해서 서식 복사를 다 넣도록 하고, 그 다음 이 서식을 갖다가 이쪽에 전부 다 복사를 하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냐 뭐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는 사실상 서식이 목적어라서 괜찮아요. 목적어라서 얘는 괜찮아. 얘는 서식 복사를 여기다 해도 돼. 그리고 삼형식도 상관이 없다. 간목 직목도 상관이 없다. 근데 여기도 상관이 없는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이게 두 가지 색깔의 중간 지점을 하나를 주는 게 맞다. 그래서 요소로 봤을 때 주어 이렇게 나왔죠. 여긴 문장이지 이제. 문장이란 말이에요. 얘는 서식 복사를 여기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다 들어가야 되고 목적어는 없죠. 여기 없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네, 그 친구는 왔다라는 해석을 갖는데 됐고, 그러면 이제 이 형식 문장에서 I am 왔어요. 엄마랑 재밌게 놀았어? 그래? 여기에서 서식에서 색깔만 검은색으로 다시 뺄까 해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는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합치면 뭐가 되지? 보라색이 되는데 보라색에는 할당한 색깔이 있기 때문에 넣을 수가 없어요. 애매하다. 그래서 여기에는 어, she 이런 문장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나는 요셉이다 라는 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랑 여기랑 아이고 여기 서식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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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서식을 넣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여기는 그녀는 나를 좋아한다 라는 삼형식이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형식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어, 글쎄요, 뭐라고 할까? My father, my mother gives me love라는 문장을 넣을게요. 이게 이제 사형식인데 컬러 코드 다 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엄마는 내게 사랑을 준다. 이런 말이 되겠죠? 이렇게 됐고, 오형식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My teacher makes me smart라는 문장을 만든다고 치면은 요것도 지금 현재 서식은 이거랑 같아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은 나를 똑똑하게 만든다라는 문장이 나왔어요. 만약에. 됐죠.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의 표가 제대로 나왔는데 이게 이제 템플릿이 될 거예요. 그래서 문장을 쓸 때 여기에서는 이제 아이고, 내가 단어를 마음대로 골라버렸네. 상관없긴 한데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서식 복사를 여기다가 하고 여기, 여기, 아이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 넣고 돌립니다. 여기에서 나왔어야 되는 거는 글쎄요. 이런 명사가 하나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like가 나왔다고 칠게요. 그 다음 여기에는 give, give가 나왔어요. 여기에는 teacher 이라는 문장, 단어가 나왔고 거기에 따른 문장을 이런 식으로 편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이제 학생이 해나갈 수 있는 형태로서 여기서부터 주려고 하고요. 이만큼을 지워야겠다, 일단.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복사해서 넣고 색깔 빼고 여기에서부터 이제 학생이 해나갈 수 있도록 여러 개를 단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채워나가면 된다. 근데 이게 서식이 얼마나 안 깨지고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색은 다 뺄게요. 빼는 게 아니라 다른 색을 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을까 하고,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빼야 될 부분들은 이 단어 선택들은 이제 학생이 나중에 알아서 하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죠. 이렇게 밑줄 그어진 부분들 요만큼은 제가 뺄 거고 학생이 알아서 넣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걸 알아서 해나가면 되는데 단어 선정은 여기에서 해나가면 될 것 같아요. 영작, 오형식표 참고하고 이형식 동사 이런 식으로 보자. 일형식 이게 다 맞아? 이형식 동사 다 맞고요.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얘를 가지고 이만큼을 복사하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루에 다섯 문장씩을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각각 다섯 문장을 만들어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표를 편성을 했는데 조만간에 이거를 어떻게 할 건지 안내까지 해서 보내도록 할게요. 그때까지는 일단 하던 거를 계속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내일 중으로 완성될 것 같긴 한데 확신은 없어요, 지금. 이게 생각보다 복잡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한 칸이 안 떨어지는구나. 아닌가? 그죠? 붙어있는 게 있죠? 그치. 표를 완성을 해서 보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간단하진 않네요. 일단 한번 셋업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 네, 됐네요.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추가적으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